안녕, 케빈이에요. 오늘은 스텔라 모모와 함께 풍선 멀리 날리기 게임을 해볼 거예요. 그럼 지금부터 Let's go! <laughs> 풍선 날리기 게임은 진짜 간단해요.
어떻게?
풍선을 불어서 날려가지고 가장 멀리 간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에요.
아, 진짜 간단하네.
<laughs> 보통 풍선 불다가 막 놓쳐가지고 날려지는 거 있잖아요.
아,
근데 그거를 게임에 적용한 거죠. 일단은 색깔을 정해야 돼.
오.
핑크색, 초록색, 하늘색 있는데 어떤 색깔?
이거 이미 다 정해진 거 아니에요?
<laughs> 스텔랄랄라 모모.
아, 뭐.
이렇게 1라운드는 간단하게 그냥 진짜 풍선을 불어서 자유롭게 불면 돼요.
아, 재밌겠다.
뭐 조금 불든지 막 크게 불든지, 대신 터트리면은 꼴찌.
아, 알겠어요.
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겠죠. 그러면은 동시에 불어볼까요?
좋아요.
하나, 둘, 셋.
아, 풍선 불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? <laughs>
나 이만. 케빈.
케빈 이만큼. 왠지 많이 불어야 많이 날아갈 것 같아. 멀리.
알았어. 스텔라 이만큼.
스텔라 그 정도. 어? 모모 이 정도?
모모는 이만큼. 어?
좋아요. 그럼 케빈 먼저 날려볼게요. 하나, 이쪽으로. 하나, 둘, 멀리 가라!
케빈 멀리 갈 것 같아. 오? 뭐야? 어?
와!
뭐야?
뭐야, 이만큼밖에 못 갔어요, 친구들. 다음 모모.
모모 도전!
도전.
와, 진짜 잘했다.
맞아, 이렇게 해야 돼.
와, 이거 진짜.
오. 와.
스텔라 바꾸면 바람 뺀 거 아니지? 몰래 뺀 거 아니지?
아니. 방향도 중요한 것 같아.
방향도 중요해요.
어머, 어떻게.
아니 근데 나 케빈도 방향 이렇게 했어요. 어. 오, 좋아.
기를 모으면 돼요, 기를.
일단 모모와 케빈은 한 절반 정도의 크기예요.
맞아요.
스텔라 간다.
하나.
둘, 셋. 와! 와!
나보다 더 빨리 갔어.
친구들! 여기서 보면은 누가 봐도 스텔라가 멀리 갔어요.
1등!
와.
와! 어메이징! 첫 번째 게임은 스텔라의 승리! 자, 두 번째 게임을 하러 가볼까요? 자, 두 번째 게임은 짜잔! 가운데 주황색 원 보이죠, 친구들? 저 안으로 이 풍선을 날려야 돼요. 정확도 테스트.
아.
이번에는 멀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저 원 안으로 골인 시켜야 돼요.
와, 어려울 것 같은데요?
너무 어려울 것 같죠? 근데 스텔라 첫 번째 게임을 이겼기 때문에 스텔라 자신감 있을 것 같은데? 어때요?
맞아.
어메이징! 좋아요. 이번에는 스텔라랄라 먼저 해볼게요. 이것도 부는 크기는 자유. 오케이. 스텔라 아까 크기가 중간 정도였어요.
너무 크면 안 될 것 같아.
스텔라가 일단은 첫 번째 게임 이겼기 때문에 난 스텔라 크기만큼 할 거야.
스텔라는 아까보다 조금 더 작아.
좀 작게. 좋아요. 날려볼까요? 날리는 위치도 중요해.
시작!
어?
오! 아! 너무 많이 날아갔다.
아, 이거 방향도 있었구나.
스텔라. 방향도 중요해요.
근데 가까이 오기는 했어요.
그치?
그러니까 스텔라가 느낌 좀 있네, 그 감각이.
근데 방향이.
<laughs> 어메이징!
어메이징!
다음 모모.
자, 어머.
모모 이번에 조금?
뭐뭐? 뭐.
아, 풍선 불기가 왜 이렇게 힘들지?
내가 봤을 때 모모는 작게 분 이유가 뭐 이런 그 공략 이런 게 아니라 힘들어서 작게 보는 것 같아.
근데 신기하다.
<laughs>
엄청 빨라진다, 스피드.
작게 보니까 멀리 나가긴 하더라고요.
이거 신기해요, 이거. 어? 이번에
뭐, 근데?
자, 이 정도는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왜냐면 스텔라가 이 정도 불었거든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그쵸?
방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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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향.
방향 중요해요, 방향.
방향. 난 이쪽으로 좀 가야 돼.
오? 아, 맞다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
Good idea. <laughs> 이쪽으로 말고 이쪽으로 가.
여기만 안 넘으면 되니까, 선만.
오케이. 자, 모모! 모모!
도전!
출발!
출발! 오! 와!
와!
한 번 튀겼는데. <laughs>
한번 치다가.
캐빈.
어? 오.
나 이렇게 합니다.
오.
잠깐만, 좀 빼야겠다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왜? 이 선 나가지도 못했어. 야, 지금 아무도 우리가 성공을 못했기 때문에 이건 우리 연습 게임으로 하고 어려웠잖아요, 친구들. 우리 한 번씩만 더 해볼게요. 한 번씩만 더. 이번에 진짜 리얼 게임. 다음 스텔라부터.
셀라는 이만큼.
네. 그만큼?
귀여워.
<laughs> 오케이, 스텔라.
이번에 cute.
스텔라는 이길 수 있겠다. 다음 모모.
너무 안 돼.
자, 캐빈 이렇게 시작했잖아요. 나 똑같이 따라해볼게.
<laughs> 부러웠구나.
케빈이랑 다르다는 거를 보여주려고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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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좋아요.
자, 시작!
오! 캐빈 따라하면 어떡해요, 모모.
<laughs> 이렇게 하면 안 되네.
안 돼. 캐빈 따라하면 안 돼요. 뒤로 가잖아.
갑니다.
캐빈 뭔가.
제발! 나 저 원 안에 넣고 싶어.
그래도 와.
오.
두 번째 게임은 제일 가까웠던 케빈의 승리! 짜잔! 이번 색깔이 좀 바뀌었죠? 주황색 1점, 하얀색 2점, 검은색 3점. 요것도 역시 정확도 테스트입니다.
아. 아니 근데 우리 한 번도 못 넣었잖아요. 근데 저걸 어떻게?
캐빈 검정색 받아가면?
<laughs> 그거 빵점, 빵점.
3점.
그래서 케빈이 준비한 게 있어요. 짜잔!
와, 뭐야?
4개씩 더 드릴게요.
우리한테 찬스.
아.
하나씩 더 줄게.
근데 이게 하나하나씩 던지는 게 아니라 지금 5개거든요.
기회.
5개를 불어서 한꺼번에 날릴 거예요.
동시에?
동시에. <laughs> 완전 풍선 난장 파티가 되겠죠. 근데 이 중에 한 개쯤은 들어가겠지.
맞아, 맞아, 맞아.
좋아요. 우리 그럼 5개 불기. 지금 잠깐만요. 오. 됐다. 동시에 날리는 거예요, 동시에.
동시에.
하나, 둘, 셋. 이야! 이야! 이야!
이거 뭐야?
이게 뭐야? 좀 더 가! 좀 더 앞으로 가! 앞으로 가! 앞으로 가!
우와, 얘 댕댕이 같아요.
좀 더! 간다! 간다!
와, 뭐야 이거?
혹시 끝까지 몰라, 끝까지 몰라, 끝까지 몰라, 끝까지 몰라. 하나, 자!
그래도 하나라도 15개 중에.
아, 어렵다.
친구들, 봤죠? 우리 15개를 넣었는데도 저기 원 안에 들어간 거 단 한 개도 없어. <laughs> 그럼 좋아요. 그러면은 뭐 어떻게 해? 다시 해야지.
한 번 더 해봐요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<laughs>
자! 이번에 꼭 들어갈 거예요. 이 앞에 <laughs> 이 앞에 과녁판을 좀 앞으로 당겼어요. 자, 제발 들어가길.
제발.
다 들어가라. 하나, 둘, 셋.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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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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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몰라. 와! 아! 아! 역시 아까워. 초록색 누구야? 초록색 누구지? 모모가 유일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2점을 획득하면서 마지막 게임은 모모의 승리! Unbelievable! 자, 오늘 풍선 날리기 우승자는 마지막 2점을 획득한 모모의 승리! <laughs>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그쵸?
맞아요.
그럼 다음에 더 재미난 게임으로 다시 만나요. 친구들, 안녕!